그 전에 여러분들 엄청난 브롤스타즈 보석 버그 소식이 있었습니다. 저도 제보를 받은 건데 브롤패스를 구매하는 과정에서 일련의 버그들을 사용해서 보석 이천팔백 개를 공짜로 얻을 수 있는 그런 말도 안 되는 버그가 있었다고 합니다. 브롤스타즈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여기에 HOLIT 홀릿 한 번씩만 입력해주시면 홀릿 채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훌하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흑우 계정으로 신규 브롤패스랑 브롤패스 플러스까지 구매를 해보고 신규 스킨 뭔 양양거리는 뭐 콜레트냥 뭐 스킨 있거든요. 뭐 옐로냥, 핑크냥, 그린냥 요 콜레트 스킨들 리뷰를 한번 달려볼 건데, 아, 그 전에 여러분들 엄청난 브롤스타즈 보석 버그 소식이 있었습니다. 저도 제보를 받은 건데 브롤패스를 구매하는 과정에서 일련의 버그들을 사용해서 보석 이천팔백 개를 공짜로 얻을 수 있는 그런 말도 안 되는 버그가 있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게 브롤패스를 활용한 버그가 이천팔백 개고 브롤패스 플러스를 구매하면서 버그를 활용하면 오천 보석까지 무료로 얻을 수 있었다고 해요. 근데 제가 뭐 정확한 버그 사용 방법을 듣긴 했는데 어차피 지금 보석 싹 다 회수됐거든요. 그래서 버그 내용을 정확히 말씀드리진 않겠고, 말씀드린 것처럼 슈퍼셀이 이 버그에 대해서 인지하고 보석들을 싹 다 회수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뭐 이천팔백 개든 오천 개든 보석을 공짜로 얻었더라도 그거를 사용하는 순간 이 보석들이 회수가 되면서 아마 마이너스 보석을 가진 계정이 됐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저번 백사십 메가 상자 사태랑은 조금 다른 게, 백사십 메가 상자 사태 때는 슈퍼셀이 아예 대놓고 해당 특가 상품을 상점에 올려놨잖아요. 구매할 수가 있게. 그래서 그건 슈퍼셀 잘못이 맞기 때문에 회수를 안 했었던 것 같은데, 뭐 이번에는 완전 버그성 느낌으로 보석을 무료로 획득할 수 있었던 거기 때문에 바로 슈퍼셀이 당일에 회수 조치를 진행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아무튼 오늘은 브롤패스를 한번 구매를 해볼 건데, 브롤패스 플러스를 구매하시면 모든 보상을 다 얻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브롤패스를 따로 구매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브롤패스를 먼저 구매하면 브롤패스 플러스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걸로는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브롤패스를 먼저 한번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자, 브롤패스를 먼저 그럼 잠금 해제를 했는데 어, 그 다음에 브롤패스 플러스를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네요. 어, 근데 지금 뭐야, 가격이 육천 원입니다 여러분들. 아니 분명히 아까 전에 브롤패스는 만 원이고 브롤패스 플러스는 만 오천 원이었는데 왜 업그레이드 비용은 육천 원이나 받아가 오천 원이 아니고? 야, 이거 좀 어이없네. 이거는 설계를 잘못해놓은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것도 아마 브롤패스 플러스 하실 때 억울하게 천 원 정도 더 주고 구매하신 분들은 슈퍼셀에서 전수조사 진행하고 환불 처리나 뭐 기타 보상으로 좀 돌려줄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확실치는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브롤패스 플러스 구매하실 거면은 일단은 한 번에 구매를 하세요. 이거 브롤패스 어, 아무튼 저는 플러스까지 이거 약간 호구 당하는 것 같긴 한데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고, 만약에 이거 보상 돌려받게 되면은 어떤 보상으로 대체 보상 줬는지 제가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브롤패스가 좀 변경이 되면서 위쪽에 보이는 엑스피 요구량이 매우 늘어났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이게 브롤패스 보상이 늘어나고 브롤패스의 단계가 줄어들면서 이런 식으로 엑스피를 늘려버려가지고 빨리빨리 열 수 없게 만들어 놓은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그만큼 뭐 퀘스트로 얻을 수 있는 엑스피 보상량도 많이 늘어났고 기타 등등 브롤패스 플러스 보상 혜택들이 좋기 때문에 가성비로 따지면 구매할 만한 가치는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옛날에는 이거 칠십 단계까지 다 열려면 보석 이천백 개나 썼어야 됐는데 이제는 오십 단계밖에 안 돼가지고 어, <laughs> 이거 천오백 개면 되네. 어, 게이득. 게이득이 맞나 이거? 아무튼 이번 시즌 브롤패스 스킨 어, 핑크냥 콜레트 스킨 바로 얻어주고요. 자, 요런 아이템들도 줍니다. 어, 그리고 더 퍼스트라는 칭호까지 브롤패스 플러스 보상으로 얻을 수가 있네요. 어, 나 안 그래도 칭호 없었는데 잘 됐다 이거. 그리고 지금 브롤스타즈 아이콘인 신규 플레이 아이콘도 주네요. 이거 <laughs> 왜 주는 거야 이거. 그리고 브롤패스 플러스 보상인 뭐죠 이거? 옐로냥이랑 그린냥 크로마 스킨들까지. 근데 목소리 방금 왜 이래 저거. 그리고 브롤패스 구매하지 않아도 무료 트랙 마지막 보상으로 전설 스타드롭도 하나 주거든요. 어, 이것도 한번 열어볼게요. 뭐 나오는지. 와. 아무튼 오늘 그러면은 신규 콜레트 스킨 바로 한번 리뷰 달려볼게요. 오, 일단은 말 그대로 카툰풍이기 때문에 다른 brawler들이랑은 다른 세계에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 스킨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 핫존 맵이 새로 생긴 것 같던데 일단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자, 일단은 어, 같이 써주고, 오케이 나이스. 어, 우리 팀 키트 좋구요. 야, 이게 뭐 일반 공격 보시면, 어, 우리 팀 일반 공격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찻잔 던지는 걸 볼 수가 있고, 자, 궁기도 한번 써봐야 되는데, 자, 궁도 써보면은 요런 느낌으로 어, 빠르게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사실 이펙트 자체가 막 크게 달라지는 듯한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 이거 스킨 자체는 그냥 무난무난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카툰풍 이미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이 스킨이 또 어, 안 뽑을 수는 없겠죠. 오, 오, 깜짝이야. 어, 일단 피했고, 뭐야. 어, 나이스 피했다. 나이스. 이러면 하이퍼 키고 그냥 마무리 해주고요. 나이스. 뭐지? 뭐, 방금 키트가 침투했는데 피했고, 자, 이거 궁도 한번 써야 되거든? 아이고, 하이퍼차지 궁 썼는데. 오케이. 뭐, 별일은 없었고요. 자, 이거 마무리 해주면서 어, 점령하면 끝날 것 같긴 한데, 자, 오케이. 밀어주고. 아무튼, 요런 느낌. 핑크냥 콜레트 스킨입니다. 뭐, 사실 별건 없습니다. 그래도 확실히 이 애니메이션이 이뻐가지고 어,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 이번엔 브롤패스 플러스 버전인 옐로냥 콜레트 스킨. 이거는 뭔가 조금 더 뭐 동화 속에 나올 것 같은 그런 이미지긴 하거든요. 약간 뭐라 그래야 되나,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느낌도 살짝 나는 것 같고. 자, 하이퍼차지는 있는데 궁극기 같이 쓰면 좋으니까 좀 기다려봅시다. 어, 잠깐, 오, 오, 잠깐만, 오, 잠깐만, 잠깐만, 어, 일단 체력 채워주고, 체력 야근야근 채워주고, 그렇지. 자, 하차궁 바로 밀어주고, 그렇지. 궁 또 찼죠? 그럼 또 밀어주고, 그렇지. 마무리 싹 다 마무리, 나이스.
하차공 한 번 더, 하차공 한 번 더. 아, 아, 그래도 이번에 깔끔 캐리하면서 또 승리. 아무튼 옐로냥 콜레트 스킨도 핑크냥이랑 뭐 이펙트 변화 차이는 없고 외모만 다르다, 색깔만 좀 변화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린냥 콜레트 색상입니다. 아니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초록색 보라색 색감 이게 제일 별로인 것 같긴 합니다, 세 개 중에는. 근데 얘네 슈퍼셀이 일단은 뭐 사람마다 취향이 다 다르니까 어 뭘 좋아할지 몰라서 여러 개 다 준비해봤어, 요런 느낌으로 어 그냥 그냥 무지성으로 싹 다 세 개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거의 뇌절이 아닌가. <laughs> 좀 다양한 종류 스킨을 만들어줬으면 브롤패스 플러스 더 구매하는 맛이 있었을 텐데, 이게 브롤패스 플러스 구매한다고 해서 뭐 딱히 여러가지 스킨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똑같은 이 핑크냥 콜레트 스킨을 다양하게 가져올 수 있는 거, 이게 달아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 한 가지 가지고 세 가지 색깔, 색깔 놀이하는 거는 이거 장난이지, 이건 진짜로. 자, 오랜만에 헌터즈도 한번 달려보죠. 물론 콜레트가 헌터즈에서 쓰기 좋은 brawler는 아니지만 어쨌든 뭐 점수대가 높은 편은 아니니까 나쁘지 않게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일로 오세요. 어, 잠깐만. 아, 에모를 뺏겼다. 어, 이러면 피, 어, 피 뜯어주고요. 피 뜯으면 어떨, 어, 어, 잠깐만. 어, 어, 야, 야, 야. 피 뜯어, 피 뜯으면 어떡할 건데? 아, 잠깐만. 야, 어떻게 할 수가 있구나. 아, 저 미코 저거 스타파워 노답이네. 이거 에모 뜯는 거. 아, 잠깐만. 이게, 이게, 이, 아, 잠깐. 오케이, 오케이. 어, 못 뜨게, 못 뜨게 막아주고요. 오케이. 어, 키트, 어, 잠깐, 키트, 키트 바로 피 채우고, 어, 막 녹여주고. 그렇지. 나이스. 오, 방금, 방금 나쁘지 않았고요. 오케이. 피 때 또 채워주고. 그렇죠, 그렇죠. 자, 와, 잠깐. 야, 이거, 야, 잠깐, 야, 나한테 붙는다고? 아니. <laughs> 오케이. 지금 난리, 난리 났죠? 오케이. 자, 한 대 때려주고, 바로 궁기. 그렇지. 이거 잡았고, 그렇지. 아, 야, 이거, 이거 되게 귀찮게 하네. 이거, 이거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단은 얘 때려주고. 그렇지. 괜히 얘 때려주고. 그렇지. 자, 이거, 이건, 이건, 이건 잡아야지. 바로 그냥 또 녹여주고. 까비. 자, 저거, 잡아, 잡아, 잡아. 못 잡냐, 저거? 못 잡냐? 오케이, 잡았고. 나이스. 오, 잡았다, 잡았다. 오, 오, 피해주고. 아, 야, 잠깐만. 아, 야, 이거 오토 에임이야. <laughs> 아, 무빙으로 피한 건데 오토 에임이었어, 파이퍼. 아, 이건 함정인데. 뭐야, 끝났어? 아, 잠깐만. 이거를 일 등 못한다고? 야, 방금, 뭐야, 근데 왜 패배 모션 나와? <laughs> 아, 패배 모션 이런 거였어? 어, 근데 이 등에서 패배 모션 나온 것도 이상한데, 어, 저 얼굴에 그려진 낙서는 더 이상하네? <laughs> 아니, 이 콜레트 스킨은 패배 모션이 약발았네. 아니, 이쁘장하게 생긴 콜레트 얼굴에 누가 낙서를 저딴 식으로 해놨어, 이거. 아, 이거 킹받네. 어, 잠깐만. 시작하자마자 양각 잡혀버렸고요. 하지만, 어, 애들 에임이 안 좋죠? 자, 저는 에임이, 어쩌, 오, 야, 야, 얘는, 야, 얘는 뭔데 이 구간에서 무빙하냐, 뭐냐, 이 친구. 어, 잠깐만. 야, 일로, 일로 와보세요. 이 친구, 어, 무빙해. 잠깐만, 이걸, 이러면 바로, 어, 마무리 해주고요. 그렇지. 이 킬 달달하게 시작. 나쁘지 않습니다. 자, 위쪽에 지금 싸우죠? 저런 거, 저런 거 막타 치러 가야 된다고, 저런 거. 아, 잠깐만. 자, 이런, 이런, 아, 잠깐만. 야, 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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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타. 아, 나이, 아, 막타 못 쳤어. 아, 까비. 아, 잠깐, 이거 막타 쳤어야 되는데. 아, 잠깐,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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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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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자, 바로 가, 어, 그렇지. 바로, 그리고 하이퍼차지. 그렇지. 나이스, 싹 녹여주기. 그렇지. 바로, 그리고 싹쓸이. 그렇지.
아, 기가 막혔다. 오, 오, 어, 아유, 까비. 자, 일단은 제가 왕관이 지금 달려있기 때문에 아마 어그로 오지게 끌리긴 할 거거든요. 자, 지, 어, 야, 잠깐, 큰일 났다. 어, 잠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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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 야, 잠깐만, 야, 잠깐. 어, 이거, 어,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가젯으로 체력 채워주면서 역전. 아, 야, 이번 판은 너무 깔끔 캐리가 나와버렸는데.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브롤 패스도 구매를 해보고 스킨 리뷰까지 달려봤는데, 확실히 이번에 나오자마자 생겼던 보석 버그는 좀 충격적이긴 했지만 슈퍼셀이 바로 대응을 하면서 회수를 한 점은 칭찬할 만한 점인 것 같긴 합니다. 앞으로 이런 식으로 좀 깔끔한 운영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키트 버그도 빨리 수정 좀 하고, 이거 지금 이거를 왜 냅두고 있냐. 아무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홀바.
Not sure what I expected.